예, 안녕하세요. 이성민입니다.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데요. 오늘 촬영할 차량은 올뉴마이티 2.5톤 고상 일반 캡을 소개할까 합니다. 차량은 2016년 11월식이고요. 주행거리는 36,000km 운행했습니다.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1인 신조 차량, 신차 구입 후 한 분이 쭉 운행하셨습니다. 차량 관리를 너무나 너무나 잘했습니다. 그래서 사고도 전혀 없고요. 그 다음에 외관이라든지 타이어라든지 엔진 상태, 미션 상태 거의 최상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차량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타이어 상태 하부, 예, 뒷타이어도 상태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. 예, 스페어 타이어는 한 번도 사용을 안 했죠. 예, 적재함. 이런 차 가끔 저희들도 들어옵니다. 많이 들어오는 편은 아니에요. 이렇게 상태 좋은 거는 차 가셔도 바로 뭐 소모품이나 교환 없이 바로 운행 가능합니다. 아주 깨끗한 편입니다. 네, 신차 때 나온 스티커도 그대로 있는 상태고요. 네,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주행거리 한번, 예, 주행거리 보이시죠? 36,663km. 시동 걸었고 에어컨도 지금 에어컨도 틀었는데, 아, 상태 좋아요. 엔진 소리도 부드럽고 실내도 아주 깨끗해요. 예, 뒤에 블랙박스 선 그대로 있고요. 시트도 깨끗하게 관리 잘했습니다. 여 밑에는 공구, 기본 공구가 실려 있고요.
네, 오늘 올뉴마이티 2.5톤 일반캡 고상 차량을 했는데요. 전반적으로 봤을 때 차량 상태 양호한 편입니다. 이 정도면 거의 A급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예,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셔가지고 한번 상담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뭐 날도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